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
자, 오늘 해탈도 십일 일째 맞나요?
맞습니다.
네. 자, 진짜 나는 영이고 무심이며 전체이고 백지로 태어났으니 이미 해탈이 된 것이 아닌가? 자, 여러분 진짜 나를 한번 만나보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참나, 진아 이렇게 표현하면서 진짜 나를 만나야 된다 해서 나는 누구인가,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하고 늘 자신에 대해서 궁금해서 질문을 하셨는데요. 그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을 덕분스쿨에서는 다섯 가지 각도에서 자신을 알 수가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. 그것을 자기 자신의 제품 사용 설명도라는 이름으로 말입니다. 자, 오늘은 생각을 내려놓음으로써 만나는 것으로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덕분입니다 하고 생각을 내려놓아 보세요. 그러면 먼저 텅 빈 자리를 만나게 될 겁니다. 자, 그 텅 빈 자리에 있으면 서서히 뭔가의 존재가 느껴옵니다. 그 존재를 보고 있는 상태, 그리고 그 존재만 느끼는 상태, 그 뭔가를 진짜 나라 그러고 그 이름을 다양하게 붙입니다. 우리는 영이라 그렇게 붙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때로는 생각을 내려놓으니까 무심이다 이렇게 하기도 하고, 그때는 나가 사라진 상태야 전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, 다양하게 뭐 불성이다, 용성이다, 혹은 뭐 하나님이다, 부처님이다, 그리스도다, 알라다, 뭐 관세음보살이다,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름들을 그걸 붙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이름에 속지 마시고 생각을 내려놓았을 때 있는 그 무언가를 다양한 시각에서 이름을 붙였구나 이렇게 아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 상태는 여러분이 비유적으로 표현하면 하얀 백지로 태어났다는 하얀 백지와 같아. 그 어떤 생각으로 거기에다 그림을 그리지 않은 상태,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 상태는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이 틀 속에 갇혀 있지 않으므로 이미 해탈이 되어져 있는 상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.
그래서 여러분이 생각 속에 갇혀 있을 때, 그 생각에서 벗어나고자 할 때 계속 여러분 막 용을 쓰면 쓸수록 생각은 더 빨리 더 집요하게 막 빨려 들어가게 되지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이렇게 꼭 진흙 덩어리 막 쥐어 따가지고 진흙 덩어리를 없애려고 하는 것 같다는 거죠. 그럴 때 진흙을 탁 놓아버리면 그 즉시 진흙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마음으로부터 벗어나게 되죠. 똑같습니다. 여러분이 생각을 내려놓는 순간 이미 여러분은 해탈이 된 상태에 있을 겁니다. 자, 이때 여러분은 진짜 나도 만나고 그 진짜 나가 영이고 또 빛이고 에너지고 기운이고 또 이름을 여러 가지 붙이죠. 무심이다, 전체다, 막 이렇게도 붙입니다. 그래서 항상 여러분이 생각이 내려놓은 상태에서 진짜 나를, 즉 진나, 참나를 만날 수 있다 하는 이 방법으로, 그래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찾을 때 사용했던 방법입니다. 덕분 스쿨에서도 이 방법을 한 가지 이렇게 안내해서 알도록도 합니다. 자, 여러분 덕분 스쿨과 함께하면 자신을 아는 것을 다섯 가지 방법으로 안내해주고 있으니 그 중에 자기가 가장 알기 쉬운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덕분 스쿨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